모기는 피를 빨 때 잡히고 물고기는 미끼를 물 때 잡히지요. 인생도 이와 같습니다. 내가 어떤 사람을 가까이 하느냐에 따라 나의 인생도 그와 같은 인생에 저당 잡힐 수 있습니다. 놓아야 하는 인연인데 욕심을 부리고 끊어내지 못하면 나에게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몸의 근육은 운동으로 키우고 마음의 근육은 관심으로 키웁니다. 체온이 떨어지면 몸이 병들듯 냉소적인 사람을 가까이 하면 내 마음이 병들기 마련입니다. 오래 걸으려면 좋은 신발이 필요하듯 오래 살려면 좋은 인연이 필요한 것도 세상 사는 이치입니다. 포장지가 아무리 화려해도 결국엔 버려지듯이 나의 중심 없이 남의 들러리로 사는 삶은 결국엔 후회만 남습니다. 지구와 태양의 거리가 달라지면 둘은 공존할 수 없습니다. 사람의 관계도 이와 같습니다. 최적의 거리를 유지할 때 공존할 수 있지요. 바둑의 정석을 실전에서 그대로 두는 고수는 없습니다. 정석대로 두면 어느 한쪽이 불리해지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인생의 정석도 불리하지 않기 위해 배우는 것입니다. 죽어가는 사람은 살려도 이미 죽은 사람은 살릴 수 없지요. 끝나지 않은 인연이라면 살리되 끝난 인연이라면 미련을 갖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밥을 이기는 충견도 드물고 돈을 이기는 충신도 드문 세상입니다. 향기가 없던 몸에 향수를 뿌려주면 향기를 풍기듯 메마른 마음에 온정을 뿌려주면 사람 냄새를 풍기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신의 한 수 같은 인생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네 삶은 복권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한 번밖에 없는 인생, 어떻게 살다 가는 것이 좋을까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정답은 없습니다. 그러나 과오를 줄이는 것이 가장 인생을 잘 사는 비결일 수 있습니다. 남이 나에게 비난을 하더라도 내 마음만 바로 선다면 어떤 환경에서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결국 과오를 줄이면 남에게 인정받고 존경받을 수 있어 가치 있는 삶을 영위할 수 있습니다. 장자는 우리 인간이 습관적으로 저지르는 8가지 과오를 항시 기억하고 행동하라고 했습니다. 이 8가지 과오를 저지르는 사람은 절대 가까이 하지 말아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장자에게서 삶의 지혜를 찾겠습니다.
가까이 하면 안 되는 사람 중 첫째는 주착하는 자이다. 자신이 할 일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오지랖 넓게 남의 일에 끼어들고 덤비며 관여하는 것을 주착이라고 한다. 사전적인 의미로 주착은 잘못인 줄 알면서 저지른 과실이다. 그러나 혼용되고 있는 주책은 주관과 줏대가 없이 되는 대로 이랬다 저랬다 하는 짓을 일컫는 전혀 다른 말이다. 공연히 남의 제사상에 끼어들어 배놔라 감놔라 하는 것이다. 주착은 상대방이 청하지도 않았는데 의견을 말하는 것이니 가장 미움을 받기 쉬운 짓으로 개인의 이익을 얻기 위한 이기주의의 결과이고 꼼수다. 가까이 하지 말라. 나의 생각을 흐리고 마음의 중심을 흔들 수 있기 때문이다. 내가 세운 뜻이 있다면 어떤 방해 공작에도 의지를 굳건히 세워야 한다. 바람 속에 갈대처럼 쉽게 몸을 뉘어서는 안 되는 것이다. 둘째는 망령을 저지르는 자이다. 망령은 늙거나 정신이 흐려져서 말이나 행동이 정상을 벗어나 있는 상태를 말한다. 말하는 상대가 요청하지도 않았는데 끼어들고 먼저 나서서 의견을 내는 것도 망령이다. 상대방의 의견을 먼저 듣고 숙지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타인의 의견보다 자신의 주장이 옳다고 주장하는 망령은 섣부른 이기심에서 나온 허세다. 특히 상대의 약점을 파고들어 수치스러움을 끄집어내는 사람은 피해야 한다. 이런 이들은 자신의 우월함을 얻기 위해 상대를 깎아내리고 양심의 가책 하나 없이 남의 상처를 뒤집는다. 지나간 과거나 과오를 드러내어 끊임없이 상처를 덧나게 하는 부류들은 상대를 폄하하는 것에 급급하여 본인의 악행을 보지 못한다. 이런 사람이 망령을 저지르는 자이다. 누군가와 대화할 때 상대의 의견을 경청하고 공감한다는 것은 인간의 도리이고 예의이다. 상대의 말을 듣는 와중에도 본인이 할 얘기들만 생각하고 자신의 의견을 관철시키는 것만 중시하고 급급하는 사람은 내 인생에 가까이 하지 말라. 훗날에 일을 그르치기 쉽다. 대화가 끝난 뒤에 속이 더 답답하고 기분을 언짢게 만드는 사람과의 관계는 도움이 되지 않는다. 셋째는 아첨을 떠는 자이다. 상대방의 비위를 무조건 맞추려고 알랑거리며 억지로 말하는 건 간사한 아첨이다. 스스로 능력을 학습하여 실력을 쌓고 격에 맞게 상대방을 예의로 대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능력과 기량이 부족하여 다른 손쉬운 방법으로 이득을 얻고자 함에서 나오는 편법과 이기심이다. 마음에도 없는 과장된 행동으로 당신을 치켜세우며 말하는 이가 있다면 경계하라.
아첨과 칭찬은 다르다. 칭찬은 어떤 대가를 바라지 않고 오롯이 당신의 성과에 대해 감탄하는 것이다. 하지만 아첨은 당신의 감정을 이용하여 본인의 이익을 쟁취하려는 속셈이 숨어 있다. 입의 바른 말로 기분을 좋게 해주어 상대방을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이게 하고 이용하려 하는 것이다. 이렇게 아첨하는 부류들은 다른 사람에게 기생하며 살아간다. 기생하던 사람이 멀어지면 또다시 붙어서 기생할 사람을 찾는다. 본인의 소양을 키울 실력이 부족하여 다른 사람으로부터 떨어지는 콩고물을 주워 먹으려고 한다. 아첨하는 이들의 먹잇감이 되지 말라. 편법을 통해 손쉽게 세상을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은 이기심으로 가득 찬 사람이다. 능수능란하게 아첨하는 자를 곁에 두면 상대방의 뜻에 따라 움직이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다른 사람에게 휘둘리지 않을 정도로 스스로를 객관적으로 판단하는 연습을 하라. 자신을 과신하는 것을 경계하고 항상 겸손하라. 누군가 나에게 듣기 좋은 말만 하고 있지 않은지 항상 주위를 살펴보고 쉽게 동요하지 말아라. 현명한 군자는 아무나 옆에 두지 않는다. 보고 배울 점이 있는 사람을 곁에 두고 서로 존경할 수 있는 관계를 맺는다. 넷째는 푼수 떠는 자이다. 옳고 그름의 시시비비를 가려 따져보지도 않고 함부로 말하는 건 푼수다. 주어진 일에 수행할 능력이 있고 지식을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상대방의 의견을 경청해 듣지 않고 섣부르게 자기 방식대로만 말하고 행동하는 건 고집불통과 만사불통의 지름길이다. 배움이 부족하고 어리석은 사람은 무엇이 옳고 그른지 구별하지 못한다. 그래서 이해하는 일이나 배려해야 하는 일에 서툴고 실수가 잦다. 푼수 떠는 사람이 되지 말고 푼수 떠는 일을 곁에 두지 말라. 남의 말에 귀 기울일 줄 모르는 사람은 큰 사람이 될 수 없다. 본인의 주장만을 앞세우는 사람은 시대에 뒤처질 가능성이 높다. 또한 주위에 항상 적을 두고 살게 된다. 이들의 곁에는 똑같은 부류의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모여들게 되고 옳고 그름도 모르는 헛된 말들 속에서 살아가기 쉽다. 자기 방식만을 고집하며 섣부르게 일을 대처하면 항상 일을 그르치게 된다. 푼수 떠는 고집불통인 사람을 멀리하라. 이들과 가까이 하면 세상에 해악이 된다.
다섯째는 참소를 저지르는 자이다. 상대방의 단점과 흠결에 대해 함부로 말하기를 좋아하고 즐기는 건 참소함이다. 자신의 장점을 부각시키기 위해 상대방의 부족함과 흠결을 과장하여 쉽게 말한다면 그건 자신도 모르게 습관이 되어 자신을 침몰시키는 부메랑이 된다. 생각하지 않고 함부로 말하는 사람은 다른 이들의 귀감이 되지 못한다. 해악이 되는 말로 상대를 깎아내림으로써 위안을 얻으려 하지만 그것은 결국 본인의 마음을 갉아먹는다. 참소를 즐기는 사람은 제각각의 사람들에게서 단점만을 찾는다. 나중에는 장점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된다. 이것은 사람의 장점뿐만 아니라 사물도 마찬가지이다. 세상을 보는 눈이 좁아지고 다른 사람으로부터 깊은 신뢰나 믿음을 얻기 어렵다. 뒤에서 뒷담화를 하거나 앞에서 험담을 할 때에도 그것을 듣는 사람이 동의하고 맞장구를 쳐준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당신을 평가하는 잣대가 된다는 점을 잊지 말라. 남을 낮춘다고 해서 내가 높아지는 것이 아니다. 참소를 하는 이들은 본인이 남을 깎아내리는 것을 즐기는 반면 누군가가 자신에게 조언을 하면 쉽게 분노하고 화를 낸다. 그들에게 조언을 하거나 조언을 구하는 것은 소기의 경을 읽는 것과 같다. 이런 사람들은 누구와 있어도 편을 가른다. 본인의 의도하에 관계가 정립되기를 강요한다. 좋은 사람과 적이 되고 싶지 않다면 참소를 저지르는 자를 멀리하라. 그들의 어두운 기운과 습관이 나에게 물들기 쉽다. 여섯째는 이간질하는 자이다. 상대방의 좋은 관계를 갈라놓는 건 이간질이다. 누구에게든 진실하고 친절해야 하거늘 자신의 행동에 믿음이 없고 책임감도 잊어버렸기에 주변인의 마음을 교란시켜 판세를 자신에게 유리하게 갈라놓으려는 치졸한 처세술의 한 방법이 이간질이다. 치졸한 사람은 상황에 따라 태도와 말을 바꾼다. 자신의 행동에 믿음도 없고 책임지는 자세도 부족하다. 또한 주관이 없기 때문에 흔들리기 쉽고 중심이 없기 때문에 가벼운 사람이다. 사람을 헐뜯는 것이 일상인 사람과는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없다. 주변에 있는 사람이 자신의 의도대로 교란되지 않으면 상황을 부정하고 눈과 귀를 막는다. 거짓말로 약점을 숨기고 과장해서 자신을 포장한다. 가장 경계해야 하는 것이 이간질하는 이들의 입이다. 그들의 입에서 나오는 어떤 말도 신뢰할 수 없다.
이런 사람과는 눈도 마주치지 말고 말도 섞지 말아야 한다. 이간질을 하는 사람들은 그 내면이 열등감으로 가득 차 있다. 이들은 소인배의 기질을 가지고 있기에 어떤 비열한 짓도 악랄한 행동도 할 수 있다. 이들을 최대한 멀리하여 해를 입지 말라. 일곱째는 간특한 자이다. 나쁜 짓을 꾸짖지 않고 칭찬해 상대를 타락시키는 건 간특함이다. 나쁜 짓을 한 상대방을 깨우쳐 줄 생각은 하지 않고 위선적인 배려와 헛된 당위성으로 더 나쁜 길로 타락시키는 짓은 자신의 부덕함을 인정하는 행위이다. 상대방의 잘못이나 실수를 보고도 모르는 채 하는 것은 비겁한 행동이다. 또한 그것을 즐기며 부추기는 사람은 겉과 속이 다른 사람이므로 간사하고 위선적이라고 할 수 있다. 교활하고 악한 사람과 가까이 하면 자신도 그렇게 물들기 쉽다. 간특한 자와 함께 있으면 무엇이 진실이고 거짓인지 알기가 어렵다. 이런 사람과는 조금이라도 같이 시간을 보내지 않는 것이 좋다. 여덟 번째는 음흉한 자이다. 옳고 그름의 시시비비를 가려 따져보지도 않고 상대방의 비위를 맞춰 상대방의 속셈을 알아내는 건 음흉함이다. 상대방의 마음을 얻기 위해서는 거짓 없이 자신을 보여주면서 소통함이 바른데 거짓으로 상대방의 비위를 맞추는 건 음흉함의 실체다. 음흉한 자와는 신뢰를 쌓거나 올바르게 소통할 수 없다. 언제든지 나의 뒤통수를 칠 수 있는 사람이다. 사람을 이용하려고만 하는 사람은 어떤 것에도 믿음이 없다. 엉뚱한 생각으로 악랄한 마음을 품고 선택의 순간이 왔을 때 비겁하게 행동한다. 이는 인간관계를 맺음에 있어서 최악의 사람이라고 할 수 있다. 음흉한 자와 엮이지 않도록 항상 조심하라. 이 8가지를 가진 사람을 멀리하라. 그러나 이것은 자기 자신일 수도 있다. 그러니 스스로 항시 되돌아보고 경계하라. 나쁜 것을 묻는 자에게는 대답하지 말 것이며, 제일 나쁜 것을 말하는 자에게는 묻지 말 것이며, 다투려고 하는 자와는 더불어 논쟁하지 말라. 옛성인을 본받으려 힘쓰며 학문에 방해가 되는 것은 멀리하라. 부단히 자신을 갈고 닦는 것에 힘써야 한다. 사람을 사귐에 있어서 경솔하지 않으면 하늘에서 복이 내린다고 했다. 나에게 해를 주는 사람을 피할 수 없거든 무시하는 것도 방법이다. 그리고 조금씩 멀어져라. 소인배가 악심을 품으면 나에게 독이 된다. 관심을 두지 않고 끊어내는 것이 최고의 방법이다.
결코 무리하게 해서는 안 되는 것이다. 그리하면 상대방도 더 이상 당신에게 해를 가하지 못할 것이다. 지략가는 관점을 자주 바꾸고 웅변가는 말이 조리 있고 순서가 맞는지 따지며 비평가는 남과의 논쟁을 즐긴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직업적 탐욕에서 비롯된 것이다. 관리는 승진이 목표이며 선수는 상대를 넘어뜨려야 비로소 뽐낼 수 있다. 용기 있는 사람은 혼란한 시기에 진가가 드러나고 초야에 묻힌 학자는 청렴한 명성을 바라며 도를 따르는 사람은 인간관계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다. 우리는 무엇 때문에 사는가? 무엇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는가? 좀 더 풍요롭게 살기 위해서, 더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더 잘 살기 위해서 살려고 할 것이다. 인생에서 잘 산다는 건 잘 놀다 가는 것이다. 여기서 잘 논다는 건 완전한 자유를 의미한다. 자유로운 것은 내가 가진 것 또는 명예, 인기 같은 다양한 욕망으로부터의 자유로움을 말한다. 인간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이 새옹지마이니 앞에 벌어지는 결과만을 가지고 너무 연연해하지 말아라. 쉽게 동요하지 말아라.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을 과소평가하지 않고 나 자신으로 온전히 살아야 한다. 사람의 인생은 빠르게 흘러간다. 여름에만 사는 매미가 겨울을 어찌 알겠는가. 숲이 아무리 커도 뱁새가 둥지를 틀 때 필요한 것은 나뭇가지 하나로 충분하다. 쓸모없이 큰 나무라도 쉴 그늘을 만들어준다. 죽음은 하늘의 본분을 다하고 자연으로 되돌아가는 것이다. 내려오는 물을 막으려 하지 말라. 꽃은 아름다울수록 빨리 꺾이고 나무는 클수록 빨리 베인다. 물고기는 물에서 살아야 잘 살고 사람은 도에 살아야 잘 산다. 주변과 조화를 이루는 것이 평안하게 사는 길이다. 유학자의 옷을 입었다고 도를 터득하는 것은 아니다. 지도자가 말이 많으면 그를 따르는 사람들은 서로 의심하고 분열하기 쉽다. 사람은 위급한 상황에서 솜씨가 나온다. 그때 사람의 진가를 알 수 있다. 사람들은 권력의 자리를 따르지 권력자를 따르지 않는다. 절대자는 은밀히 숨어서 없는 듯 하지만 엄연히 존재한다. 좋을 때는 지나치게 칭찬하고 나쁠 때는 지나치게 비난한다. 지나친 것은 늘 신뢰를 잃게 한다.
호랑이의 성질을 거스르면 자신을 길들인 조련사도 해친다. 다수라고 무조건 옳지 않고 소수라고 무조건 그르지 않다. 교묘하고 아름다운 말은 이치에 맞지 않는 경우가 많다. 하늘은 높고 땅은 낮은 것처럼 자연에는 순서가 있다. 삶의 지혜를 터득한 사람은 쓸데없는 말을 하지 않는다. 그는 말을 다 전할 수 없고 말은 뜻을 다 전할 수 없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따라서 인식하기보다는 체험을 중요시해야 하고 이론보다는 실제를 중요하게 여겨야 한다. 눈으로 더 보려고도 하지 말고 귀로 더 들으려고도 하지 말라. 잔꾀를 부리면 천성이 삐뚤어지고 참된 도를 깨달을 수 없다. 원숭이에게 사람 옷을 입혀준다고 원숭이가 사람 같아 보이겠는가? 까치는 알에서 태어나고 물고기는 물속에서 자란다. 지혜와 재능이 있어도 스스로 드러내지 말고 자연의 이치와 순리에 따르라. 더없이 순수하고 건강한 영혼을 유지하라. 사람은 평생을 살아도 세상의 일부만을 알 뿐이다. 재능을 살려 꾸준히 연마하면 그것이 곧 천성이 된다. 욕심을 비우고 일에 몰두하면 그 일이 신의 경지에 이른다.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한 것처럼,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한 것처럼, 명예를 얻으면 비난을 받고 어리석으면 속임을 당한다. 시비를 초월하여 도를 깨우친 자만이 화를 면할 수 있다. 녹나무에서 재주를 부리던 원숭이도 가시나무에서는 벌벌 떤다. 제비가 처마에 집을 짓는 것은 그것이 가장 안전하기 때문이다. 흙탕물만 보면서 사는 사람은 맑은 연못이 있다는 것을 모른다. 얼굴이 예뻐도 미워 보이고 얼굴이 미워도 예뻐 보인다. 변화하는 겉모습이 아니라 그 현상 안에 도가 존재한다. 해와 달은 계속 바뀌고 밤과 낮도 계속 바뀐다. 물이 흐르는 본성을 타고난 것처럼 군자의 깨우침도 저절로 타고난다. 사람은 높은 나무가 무섭지만 원숭이는 무서워하지 않는다. 그때는 슬퍼서 울었는데 지금은 기뻐서 웃고 있다. 새로운 것을 배우기보다는 알고 있는 것을 잊지 말라. 썩은 쥐를 움켜쥐고 있는 솔개는 봉황이 그것을 노리는 줄로 안다. 자신의 마음을 미루어 보면 남의 마음을 알 수 있다.
우리가 대부분 좋아하는 것들은 육감을 만족시키는 것들이다. 평생 재물을 얻으려고 수고한 땀과 노력에 비하면 그들이 재물을 통해 누리는 행복이나 기쁨은 너무나 작다. 도를 얻으면 하늘도 높아지고 해와 달도 밝아진다. 그렇게 사람의 마음이 드높게 빛나는 것이다. 작은 지혜로 큰 지혜를 넘보지 말라. 장자가 말하는 8가지의 잘못을 행하는 사람은 밖으로는 남을 괴롭히고 안으로는 자기 자신을 해친다고 합니다. 그래서 군자는 이런 사람을 친구로 사귀지 않고 성군은 이런 사람을 신하로 삼지 않는다고 하죠. 주위에 장자가 말한 8가지 유형의 사람들이 있나요? 만약에 있다면 조금은 경계하고 멀리하는 것도 인생의 지혜가 될 것입니다. 주위에 어떤 사람을 곁에 두느냐에 따라 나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진심이 통하고 배울 점이 많은 사람이 내 옆에 있다면 그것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행복일 것입니다. 이상으로 인생의 품격이었습니다. 하루하루 당신의 품격이 더 빛나길 바랍니다.